네, 여기서 봅시다. 자, 여기서 지금 보시면 내용을 한번 쭉 보시면, 자, 여기서 여기까지 3의 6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보통 3의 3 또는 2.5에 2.5 그 정도 잡습니다. 물론 그러면 여기에 EPS가 들어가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삼각자가 있어요. 그러면 삼각자를 이렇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삼각자에다가 이렇게 그립니다. 그죠? 요렇게 그린 다음에 스케일로 찍어야겠죠. 이건 얼마입니까? 1.5죠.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이제 조장들이 이제 조사를 하겠죠. 뭐 2.5든 2.6이든 그러겠죠. 2.5. 그 다음에 요거를 2.5. 그 다음에 요거는 1.5. 그 다음에 3, 1.5. 요렇게 딱 찍어서 이 자를 이동합니다. 이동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보십시오. 한 장 한 장 이동을 하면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할 때 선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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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다음에 싹 밀면 다시 요거가 그려질 겁니다. 즉 스케일을 한 번도 안 대고 이걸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죠? 네임펜으로 하든가 사인펜으로 하든가 자기 삼각자에다 표시해놓고 쫙쫙쫙 밀어야겠죠? 알겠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뭘 그려놓습니까? 요 절반만 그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팁. 자, 얘는 어떻게 합니까? 삼각자를 여기다 딱 대고 이렇게 그립니다. 내 삼각자에 6에 6이고 네임펜으로 이렇게 딱 그려놓으면 1.5씩 밀면 되겠죠. 알겠어요? 뭐가 1.5입니까? 1.5, 1.5, 1.5, 1.5잖아. 그죠? 그 다음에 보세요. 2, 1.5, 1, 1, 1이잖아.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찍어가지고 자기가 스케일로 찍어서 해야 되겠죠. 스케일로 찍기가 싫다. 그러면 요 그림이 200대 1이니까 요 그림대로 그리면 되겠죠. 화장실은 반만 그린다. 그 다음에 얘는 어디만 그린다? 여기만 그린다. 그렇게 해서 짝짝짝짝 그린다. 그러면 선생님, 자 봅시다. 자, 요거를 그릴 때 순서를 뭘 처음에 해야 됩니까? 첫 번째 포인트 1.5, 1.5 띄고, 알겠죠? 액자 틀부터 그린다. 액자 틀은 거기 지금 그려져 있지만 무조건 가상선으로 두 줄을 보낸다. 이게 1번. 그 다음에 2번 뭘 하느냐? 중심선을 보낸다. 점 찍고 쭉 점. 점 찍고 쭉 점. 점 찍고 쭉 점. 그 전에 스케일로 찍어놔야겠죠. 6666. 그죠? 그 다음에 수직. 점 찍고 쭉 점. 점 찍고 쭉 점. 점 찍고 쭉 점. 점 찍고 쭉 점. 알겠죠? 이렇게 그린다. 그러면 1번 가상선, 2번 중심선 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뭘 하냐? 치수선을 그린다. 3번. 치수선, 치수보조선을 라인을 딱 잡아서 그린다. 어디서 끊어야 돼요? 이 포인트에서 끊어야 됩니다. 이 포인트에서. 그리고 나서 요렇게 라인을 보내고 요렇게 라인을 보낸다. 이 선은 굵은 선은 아니에요. 그죠? 중심선하고 같은 선입니다. 가는 선 또는 중간선 정도? 근데 요 선이 가다가 휘거나 이 선이 이쪽으로 쭉 삐져나가거나 이러면 점수 주고 싶어도 잘 안 줍니다. 선생님 뭐 그런 거 갖고 점수를 주고 안 주고 하겠습니까? 인생이 그렇습니다. 이거 아마추어네? 이런 생각이 확 듭니다. 그러면 치수선의 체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봅시다. 치수선의 체계는 무조건, 자, 치수선이 여기서 나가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나가고, 그 다음에 건물, 건물, 자, 이격거리, 이격거리, 건물, 이렇게 3단. 그러니까 건축사 시험에서는 단면은 3단 치수법, 평면은 2단 치수법을 씁니다. 2단 치수란 건 뭐냐? 건물의 전체 길이, 그 다음에 이격거리, 그 다음에 중심 치수. 만약에 선생님 쓸 시간이 없어, 이게 공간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얘를 생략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2, 6, 6, 5 이렇게 씁니다. 이때 중요한 거. 자, 보세요. 얘가 2m야. 그러면 실제로 건축물 이격거리는 얼마겠어요? 1.5입니다. 알겠죠? 2m가 아니야. 그건 중심거리니까. 알았어요? 건축사 시험에서는 무조건 0.5를 더한다. 알겠죠? 벽체 두께라든가 뭐 이것저것 있을 거 아니에요. 마감이든 창대 나가는 거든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여유 있게 무조건 0.5다. 즉 이격거리가 1.5일 때 중심 치수는 2m로 한다. 그럼 여기 5m면 이격거리는 얼마입니까? 4.5다. 알겠죠? 그렇게 정리를 하자. 자, 그 다음에 치수하고 치수 보조선이 그려져 있으면 선생님 글씨 씁니까? 쓰십시오. 글씨 쓰십시오. 글씨를 쓸 때는 손바닥이 도면에 닿으면 안 됩니다. 손바닥이 도면에 닿으면 안 됩니다. 그럼 뭐 대고 합니까? 요 종이 대고 합니다. 지금 이 종이. 이 종이 대고 보면서 씁니다. 보면서. 그래서 종이 대고 보면서 쓰는데 글씨를 쓸 때 이렇게 씁니다. 자, 제가 연필입니다. 자, 연필을 씁니다. 자, 여기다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자, 쭉 그었어요. 자, 갈고 연필 갈았죠? 그 다음에 6천. 그 다음에 반바퀴 돌려서 갈고 6천. 알겠습니까? 리얼리티를 위해서 실제로 써보겠습니다. 자, 갈고 6천. 알겠죠? 연필로 갈고 7천. 가끔 수험생 중에 이거를 홀더로 뚝뚝뚝뚝뚝뚝 하고 글씨는 나중에 쓰는 수험생이 있습니다. 그런 수험생이 꼭 글씨를 빼먹습니다. 그래서 글씨 0.9 샤프 하나 딱 갈고 쓰고, 그 다음에 여기다 꼭지도 갈고 쓰고 갈고 쓰고 갈고 쓰고 이렇게 연습합니다. 선생님 전 갈기 싫어요. 그러면 긋고 쓰고 긋고 쓰고 긋고 쓰고 할 때 샤프를 긋고 쓰고 긋고 쓰고 긋고 쓰고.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꽉꽉 긁으라고. 그래야지 죽창이 만들어지죠. 알겠죠? 죽창면으로 씁니다. 요면으로 씁니다. 요걸로 쓰지 않습니다. 요면으로도 쓰지 않습니다. 항상 이렇게 갈아놓고 요 면을 이용해서 글씨를 씁니다. 알겠죠? 명심하십시오. 자, 그러면 중심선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치수선 그렸어요. 그럼 그 다음에 뭐 합니까? 기둥 그립니다.
선생님, 기둥 사이즈는 얼마로 합니까? 보통 500에 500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코어에 기둥 그립니까? 안 그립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코어에 기둥 안 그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지만 코어에 기둥 그렸다고 떨어지는 수험생은 역대 못 봤습니다. 그러므로 코어에 기둥 그리고 싶은 사람은 그리고 그리기 싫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코어를 먼저 그립니다. 알겠죠? 자, 정리합니다. 1번 뭐부터 한다? 1번 액자틀부터 만든다. 그 다음에 2번 중심선 그린다. 3번 치수선, 치수보조선을 그린다. 4번 코어를 그린다. 그 다음에 6번 기둥을 그린다. 그 다음에 7번 화장실부터 조진다. 그 다음에 8번 문을 그린다. 9번 벽체를 그린다. 그러면 선생님, 문은 어떻게 그리고 벽체는 어떻게 그립니까? 라고 물어보는 수험생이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서 해봅니다. <laughs> 이거 잘 안 보여주는 건데 여러분 특별히 보여주는 겁니다. 자, 잠시만요. 스타트. 자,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가상선 보냅니다. 두 선 보냈습니다. 그 다음에 중심선 보냅니다. 스케일 미리 찍어놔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 중심선 보냅니다. 이 액자 틀에서 딱딱 끊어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치수선하고 치수보조선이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가상선으로 라인을 한번 잡아줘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어떻게 빼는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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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알겠어요? 그 다음에 몸을 돌려서 글씨를 씁니다. 근데 이거 쓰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상선이 가 있어야 글씨를 쓰죠. 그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씁니다. 뭐 12 쓰든가 5000 쓰든가 2000 쓰든가 뭐 쭉 쓰고요. 됐고, 그 다음에 코어 그려야 되죠. 자를 댑니다.
자에 뭐가 표시되어 있습니까? 포인트가 다 찍어져 있죠. 이 막강한 자를 여기다가 딱 놓고 가상선으로 라인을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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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잡고 옆으로 자가 딱 오면 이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기둥 그립니다. 기둥은 어떻게 합니까? 가상선으로 어떻게 한다? 500, 500을 찍고. 근데 스케일로 처음에는 찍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안 찍고 감으로 해야겠죠. 그래봐야 뭐 2mm인데 눈으로 보면 보이지. 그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상선 보내고, 가상선 보내고, 가상선 보내고, 자, 기둥을 때려 넣습니다. 기둥을 넣자. 기둥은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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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여기 기둥 없고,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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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그 다음에 수평 쭉쭉쭉쭉쭉쭉쭉쭉 굵은 선으로 넣어야겠죠. 근데 이걸 freehand로 해도 됩니다. 근데 지금은 자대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자하고 이렇게 연습이 돼야 되니까. 그 다음에 문짝을 그려 넣습니다. 자, 여기에 뭔 실이 있습니까? 뭐 경비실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내가 그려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문하고 창 그릴 때 어떻게 하는지 설명드릴게요. 자, 중심선이 있다. 중심선이 있다. 중심선 있다. 중심선 있다. 중심선 있다. 그 다음에 내가 기둥까지 freehand로 딱 완성시켜 놨다. 근데 여기에 이쪽에 창이 있고 여기에 문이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문은 freehand, 창도 freehand. 그 다음에 선은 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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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창 끝. 그 다음에 벽은 굵게 굵게 끝. 그 다음에 문 있는 쪽도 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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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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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풍실, 방풍실, 방풍실 이걸 연습을 해야겠죠. 엄청 연습해야겠죠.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일단 처음에 빵빵이를 대고 하나를 그리고 그 다음에 거기를 따보는 연습을 해야 사이즈가 맞게 나오겠죠. 안 그러면 좀 과도하겠죠. 그래서 얘는 1000을 봅니다. 200대 1에서 1000.
900으로 하면 너무 작아. 알았죠? 1000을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3, 40번씩 그립니다. 알겠죠? 그렇게 해서 문창, 문창, 문창 이렇게 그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해치 패턴 안 합니다. 지금은 그거 할 때가 아니에요. 알겠죠? 뭐 이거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냥 쭉쭉쭉쭉쭉 up 이것만 합니다. 방풍실 그리고요. 그 다음에 로비라고 실명 써야 되고 레벨 써야 됩니다. 알겠죠? 명심하십시오. 그 다음에 개방형 벽체 시험에 잘 나오는 겁니다. 개방형 벽체 빠뜨리면 안 됩니다. 휴게홀 쓰시고요. 그 다음에 up, down 쓰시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은 아까 전략적으로 다 짜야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나무는 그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준비합니다. 잠깐 10분 쉬었다가 밖에 있는 백지 5장씩 들고 들어와서 붙이고 시작합니다. 알겠죠? 참고로 세워서 안 그리고 눕혀서 그리겠습니다. 알겠죠? 세워서 안 그리고 눕혀서 그린단 말은 뭡니까? 요렇게 안 그리고 여기다 한번, 여기다 한번 그리겠다고. 알겠죠? 여기다 한번, 여기다 한번, 요런 식으로 레이아웃 잘 잡고요. 그 다음에 치수선, 치수보조선 레이아웃 잡아봅니다. 지금 제가 설명한 거 막 그리면서 했잖아요. 그거 그대로 따라해 봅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늡니다. 안 그러면 안 늡니다.